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많이 힘드신가요? 가끔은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하고 세상이 나에게만 가혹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런 순간에 이 영상을 만나셨다면 정말 잘 찾아오셨어요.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스며들 거라고 약속드립니다. 삶은 항상 우리를 시험하지만 그 안에서도 우리는 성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삶이 우리에게 주는 무게는 때로 너무 버거워 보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기억해 주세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페르시아 왕의 전설에서 비롯된 이 짧은 문장은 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지금의 아픔과 어려움도 언젠가는 지나갈 것입니다. 힘든 순간에 우리는 흔히 고립감을 느낍니다. 세상에서 나만 혼자 이 고통을 겪고 있다고 생각하게 되죠. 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들은 결국 누구나 겪는 보편적인 것이며 이 순간을 지나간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의 희망을 발견해 나갔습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은 존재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창의성은 단순히 연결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그렇게 여러 조각들이 연결되며 완성됩니다. 지금의 고통도 결국은 여러분의 삶이라는 퍼즐의 한 조각일 뿐입니다. 퍼즐 한 조각이 고르지 않더라도 전체 그림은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삶의 긴 여정에서 현재의 순간은 단지 지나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혹시 너무 힘들다면 잠시 멈춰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리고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것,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 산책을 나가는 것처럼 말이죠. 작은 습관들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감정을 숨기지 말고 솔직히 표현해보세요. 눈물이 난다면 울어도 괜찮습니다. 울음은 마음의 해독제와도 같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고 털어놓는 것도 중요합니다. 진심 어린 대화는 우리를 치유의 길로 이끌어줍니다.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에서 목적을 발견하는 것이 고통을 이겨내는 최고의 방법이다. 여러분의 삶에서 작고 소중한 목적을 찾아보세요. 그것이 여러분을 앞으로 나아가게 할 힘이 될 것입니다. 목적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 배우기, 소소한 기쁨을 찾는 것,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삶을 지탱해주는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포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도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다 잘하려고 노력하기보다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를 가지세요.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자연과의 연결도 여러분을 치유로 이끌 수 있습니다. 한적한 공원이나 숲길을 걸어보세요. 바람소리, 나뭇잎 흔들리는 소리, 새들의 지저귐에 귀 기울이다 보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자연은 늘 우리 곁에서 조용히 치유의 손길을 내밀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 속에서 여러분은 스스로를 다시 만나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하루의 끝에 작은 노트를 꺼내 오늘 있었던 좋은 일 한 가지를 적어보세요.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만드는 힘이 될 것입니다. 감사는 삶을 풍요롭게 하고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게 해줍니다. 마무리글 남깁니다. 끝으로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느끼는 고통은 모두가 공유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무 스스로를 몰아붙이지 말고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세요. 그리고 필요할 때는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은 것이 완벽하다라는 말처럼 우리의 불완전함이 오히려 우리를 더 인간답게 만듭니다. 힘든 시간이 지나면 그 자리에 더 단단한 여러분이 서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나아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자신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위로와 희망의 불씨가 닿기를 바랍니다. 삶은 결코 쉽지 않지만 여러분은 그 모든 것을 이겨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